네, 빈티지는 어, 공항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오면 되고요. 방나 근처에 있는 골프장으로 어, 한국 분들이 많이 찾죠. 어, 프로샵에서 티켓팅을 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어, 프로 카드가 있어서 오늘 좀 할인을 받아서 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톰 프로.
You have, have a pro card?
어,
Yeah, let me see. Thank you, sir. Yeah, yeah. And today, are you prefer golf cart or walk, sir?
Walk, 어, 콘디어 walk.
Yeah, yeah, Yes, sir. It's okay.
네, 이렇게 저희 티피지에이 프로 카드 내면 어, 천오십.
Sign.
빈티지 골프장에서 설명을 잠깐 해드리면 어, 보통 일반적으로 극하캐, 그린피 카트 캐디가 이천팔백오십 정도예요. 삼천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하고요. 빈티지가 금액이 약간 애매해요. 뭐 코스 돌아보고 뭐 십이만 원 정도면 한국에 비해서는 월등히 좋지만 태국에서 이 돈이면 좀 다른 곳을 가는 사람들도 많고요. 하지만 빈티지만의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변 분들한테 빈티지를 많이 추천드려요. 클럽하우스에서 반대쪽으로 내려오면 스타터가 있고요. 좀 가면 오른쪽 편에 어, 퍼팅 연습장이 있어요. 네, 여기가 일 번 홀입니다.
내가
지난번 타이씨씨에서 구독자님이랑 쳤을 때 페어웨이에 드라이버를 정말 많이 안착시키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드라이버를 무조건 페어웨이에 가는 연습을 요즘 시작했거든요. 잘 안되지만 한번 해보려고요.
네, 빈티지 골프장에서 좀 더 가면 바닷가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가까이 있지 않기 때문에 방푸처럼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때를 잘 만나면 오늘처럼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많이 불어요. 네, 페어웨이 상태는 뭐 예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비수기라고 너무 나빠지지 않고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는 페어웨이가 안착이 안 됐네요. 첫 홀부터 아, 오른쪽으로 살짝 비켜놨고요. 네, 빈티지는 제가 느끼기에 일 번 홀과 이 번 홀 사이, 이 번 홀이 파쓰리인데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바람이, 맞바람이 제일 많이 불고 이 번 홀에서 저는 오른쪽으로 조금 비껴갔네요.
โอ้ โอเค เบา
네, 그린 상태도 아주 좋고요. 예전에 너무 안 구를 때 왔었는데 지금 너무 잘 구르네요. 예쁘게 잘 붙었습니다. 사 번 홀 파파이브.
เย้
아, 이번은 세컨도 망하고 서드도 망하고, 아, 그래도 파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았네요. 아, 오십사 도로 쳤어야 되는데.
เบาเด็ดแล้วอีกสวย
네, 이번 홀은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빈티지에서 어려워하는 홀 중에 하나예요. 여기 개미허리에다가 오른쪽으로 약간 아일랜드처럼 흘러내리거든요. 잘 올려야 되는데 지금 한 백삼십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 불어서 밀려가지고 엣지 떨어졌네요. Two on 실패. 이렇게 핀을 보고 치면 이 흘러내려서 물에 빠질 확률이 높고요. 왼쪽으로 살짝 보고 쳐야 되는데 육 번 홀입니다.
อืมฮึบเอ้ยอันนี้สวยเอ้ยไป
살짝 오버했네요. 네, 십 번 홀 가는 길에 보면 어프로치 연습장이 있어요. 벙커 연습도 할 수 있고 어프로치 연습도 할 수 있고, 원래 연습하는 주니어들이 많은데 오늘은 없네요. 한 홀당 한 명씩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비수기는 비수기네요.
네, 십일 번 홀로 갑니다. 파쓰리고요.
ไป
십이 번 홀은 이렇게 도로를 건너가서 안쪽 깊숙이 있어요.
อืม นิดหน่อยขวา
나무 때문에 fade를 쳤는데 아, 꽈나이안.
เย้สวย ตรงมาก อืม เบาๆหยุดเบาเบาเบาเบา
빈티지 골프장의 단점이 이 귀신풀이라 그러는데 이런 풀들이 많아요. 참 특이하네요.
เฮ้ยเฮ้ยเฮ้ยอ้าอ้า 음.
ขอบคุณค่ะ.